꿈을 기록해 보겠습니다. 꿈속에서 이제 시집인데 남편하고 아들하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셋째 형, 남편의 셋째 형도 있는 것 같습니다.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아들이 서울로 이사를 가도 KT 인터넷을 연결해야 된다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내가 알기로는 경기 어느 쪽으로 이사를 가려고 잡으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서울이라면 할아버지 집이 아닌가. <clears throat> 근데 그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거기 경기권으로 가도 저기 KT, 서울로 가도 KT. 그 내가 이제 좀 나는 굉장히 좀 잘 잡거든요. 그래가지고 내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학교에서 대학교에서 KT한테 돈을 먹었나 봐. <laughs> 뇌물 먹었나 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냥 <laughs> 잠 깨고 일어나서 정신이 하나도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그리고 그냥 나와버렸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 아주버님이 생각하는 게 느껴지는데 뭐라 그러냐면 저기 탁월한 지성이다. <laughs> 어떻게 눈치챘냐. <laughs> 뭐 그런 식으로 이렇게 생각, 나에 대해서 특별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내가 우리 시집이 굉장히 넓은데 수영장이 아주 넓은데 구역이 나눠 있어요. 근데 이제 수영을 물을 다 빼놨어. 청소를 해야 돼. 근데 그 앞에서 내가 이제 넓은 거실 같은데 거기서 뭘 하고 있어. 일을 하고 있어. 근데 내 뒤에서 이제 소리가 들리는데 아주버님이 여기 수영장 물 대놓고 수영해야 되겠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물 트는 소리, 그리고 이제 셋째 아주버님 식구들 들어가는 소리가 들립니다. 우리 남편이 또 보더니 이제 참가를 하는 거예요. 아, 여기서 수영하느냐 하면서 이제 같이 노는 거예요. 그리고 있다가 이제 우리 아들 내 저기 거실 이쪽으로 오길래 내가 이불을 한 채 멀쩡한 걸 줍니다. 그러면서 아, 저기 방에 갖다 놓으라고. 근데 그 이전에도 꿈을 꾸기를 내가 이 이불을 또 준 것 같은데 또 주는 거야, 이불을. 그리고 나서 우리 박보명 목사가 나옵니다. 여성 목사, 할머니 목사. 목사하고 그 어딘가 좀 불편해 보이는 할머니. 그분도 이제 사명자인데 뭔가 이제 불편해. 영적으로. 환자로 온 거야. 그러니까. 그래서 나는 꿈에서 그 보면은 항상 잘 누워 있어. 예. 왜냐면 내가 이상하게 이제 꿈을 꾸기 위해서 누워서 자잖아요. 그게 연결이 된 것 같기도 하고, 그 다음에 그 누워있다는 것에 대한 저기는 내가 아무 활동이 없이 그냥 정지 상태로 그냥 편안하게 계시다. <laughs> 이런 복합적인 그거 같아요. 또 가장 안 좋게 얘기를 하면은 침체 상태? 뭐 그거 있죠. 예. 아무튼 그때그때 다릅니다. 예. 근데 이제 내가 이렇게 누워있는데 박보명 목사가 그 환자를 내 옆에 눕히더니 내 손에 이제 천 원단 같은 거를 이렇게 저기 대더니 그 여성의 이 뒷덜미를 이렇게 딱 눕혀가지고 뒷덜미를 이렇게 잡게 하는 거야, 내 손에. 그러다가 그래가지고 뭐지 이거 뭐지 이게 베개 대신하는 거야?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랬는데 그 여성은 내 오른손 머리를 이렇게 괴고 있고 반대편 왼쪽 내 왼손 쪽에는 무슨 물체가 있어요. 근데 거기서 이제 소리가 들립니다. 마치 중계방송하는 듯이 소리가 들려요. 근데 어느 순간에 그게 이제 너무 신기해가지고 내가 왜 이 소리가 왜 여기서 들릴까 하면서 약간 정신줄을 놔봤어요. 그랬더니 소리가 희미하게 들려요. 눌려서 들린다 뭘까? 그러다가 다시 이전처럼 집중하니까는 잘 들리고. 예, 일부러 내가 저기 실험을 해본 거예요. 그랬는데 그 소리가 이제 비디오처럼 이제 나오는데 공중에서 이제 내려와서 이렇게 이 여성 사역자를 괴롭히는 어떤 세력이 있어요. 공중에서 내려와. 그 다음에 내가 손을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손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힘을 주면은, 내가 오른손에 힘을 주면은 땅 속에서 그 바위 같은 사람이 올라와. 바위로 된 사람. 그래가지고 힘을 막 집중해서 줘야 돼. 그래가지고 탁 올라와가지고 싸우는 거예요. 둘이 싸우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위에서 이제 세력이 높아지고 막 이기려고 그러면 내가 손을 탁 그냥 힘을 줘갖고 막 그냥 그 거인, 돌로 된 거인들 힘을 줘갖고 막 저기 하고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박보명 목사가 그러는데 이게 다 지게 생겼다 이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지금 자기가 봤을 때 이 눈높이, 가슴 높이로 요만한 그 구름 같은 것이, 안개인가 구름 같은 것이 있는데 그 속에 무기가 점 하나, 이렇게 점 하나로 이렇게 딱 있는데 그거를 맞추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거예요. 그걸 할 수가 없대요. 그 소리를 듣자마자 내가 여기 안개같이 요 조그만 공만한 안개 같은 안개가 이렇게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저기 <clears throat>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이제 저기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발로 냅다 차버린 거야. 소리를 듣자마자 생각도 안 하고. 그게 영적인 반응입니다. 예, 육적인 반응, 혼적인 반응이 아니라 영의 반응입니다. 그것은. 예, 즉시 그냥 발로 차버려요. 오른발로. 그러니까는 거기서 칼이, 요만한 칼이 휙 돌면서 커지는 거야, 점점. 예, 그 무기가 그렇게 나와버려. 그랬더니 그 박보명 목사가 뭐라 그러냐면 역시 요셉이라고 그러면서 요셉이 무식하지. 이런 거. 무식한 요셉. 실패했으면 어쩔 거냐 이거죠. 예, 그러나 저기 성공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의 작전이, 예, 성공을 했습니다. 게임 같은 꿈을 가끔 꿉니다. 예, 너무 재밌어요. 마치겠습니다.